우리 당당구 회사는 당구 용품과 당구 온라인 교육을 하는 회사죠. 요즘 우리 온라인 매출이 안 나오네. 포털에 우리 불법 영상이 올라와 있다던데. 포털 사이트의 카페, 동영상 서비스에 널려 있잖아. 불법으로 동영상을 몽땅 올려놨네. 포털 사이트에 삭제 등 조치 요구를 요구하자.
특정된 게시물들은 삭제와 경고 등 조치를 했지만 막연한 요구는 조치가 어려운데.
조금만 검색해보면 알 수 있는데 아예 우리 영상을 없애달라니까요.
그게 그런 식으로 요구하시면 난감한데요. 저작권법의 복제 중단 요청서라는 서식도 있는데 게시물 대상을 특정해 주셔야 하거든요.
자기네 회원들의 저작권 침해는 스스로 알아서 막아야지. 소송이다.
재판을 시작합니다.
피고는 부작위에 의한 방조로 저작권을 침해했습니다.
게시물을 특정하여 한 요구 없이는 현실적으로 조치가 어렵습니다.
온라인 서비스 제공자의 제공 공간에 저작권 침해물이 있고 쉽게 검색 가능하다 해도 이것만으로 책임을 지울 수는 없습니다. 조치 요청서의 검색어와 카페의 대표 주소만 기재한 것은 구체적 개별적인 조치 요구가 아니죠. 선고, 피고로서는 검색어로 게시되는 게시물이 저작권 침해물인지 명확히 알기 어렵고 그 공간을 기술적, 경제적으로 관리, 통제하기도 힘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부터는 좀 더 특정해서 조치 요구를 해야겠구나.
법원이 인터넷 서비스의 현실을 잘 이해해줘서 다행이네.
앞에서 본 만화를 그린 이영욱 변호사입니다. 이 사건은 그 당구 동영상 포털 삭제 요구 사건인데요. 사건 내용을 보면 이제 원고는 그 당구 동영상, 뭐 고수의 당구라고 해요. 그, 그거를 이제 올려가지고 서비스하고 있는 회사인데, 피고 포탈에서 이거를 카페에서 그 회원들이 올리고 막 무단으로 보고 하니까 그걸 내려달라라고 요구를 한 겁니다. 근데 그걸 이제 요구를 하면서 구체적인 주소, 인터넷 주소를 쓴 게 아니고 그 카페가 대충, 카페가 어떤 이름이다, 이렇게만 요구했는데 과연 그게 이제 정당한 거냐, 그게 문제가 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이 약간 재밌는 형식은 사실 예전에 이제 오픈마켓에서 그 짝퉁 상품들, 뭐 명품 같은 거 올렸을 때 그럼 상표권자가 어디까지 요구를 해야 되는 거냐, 내려달라고. 그런 게 당신네 그 사이트에 많이 올라와 있다라고만 하면 되는 건지, 아니면 구체적으로 주소까지 알려줘야 되는 건지, 이게 문제가 된 건데, 대법원은 이제 쭉 그런 사건에서 비슷한 이제 판시를 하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대법원 뭐라고 얘기를 했냐. 자, 이거 원래 정말 저작권 침해 정범은 올린 사람이고 피고는 그 온라인 포탈이니까 그거를 그냥 방조한 거다. 어, 가장 큰 책임은 방조한 거 정도 될 수 있는데, 근데 방조한 게 되려면 어떤 그걸 차단할, 삭제 차단할 의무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어떤 경우에 그런 의무가 인정되느냐?
아주 그, 그 저작권자가 구체적으로 그거를 삭제하고 차단 요구를 하든지 어디 어느 사이트에 있다라고 그 인터넷 유알엘까지, 아니면 그 피고가 그걸 구체적으로 아주 알고 있든지, 아니면 그게 명확하든지 그, 그 게시물 자체로, 그리고 그걸 기술적 경제적으로 통제할 수 있다는 그런 정도 아니면 이게 이제 삭제, 삭제 의무가 인정되기 힘들다는 거죠. 근데 원고가 이 사건을 보면 그 구체적인 유알엘이라거나 제목 같은 걸 알려준 게 아니고 그냥 대표적인 어, 주소, 카페 주소 이런 것만 알려줬으니까, 그럼 사실 피고가 그거를 찾아내려면 사실 그걸 동영상을 하나 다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그렇게까지 그 정도 갖고는 어, 차단 의무가 없다. 삭제 차단 의무가 없다. 그러니까 차단 의무가 없으니까 당연히 방조도 아닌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원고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사실 이 사건은 일 심에 졌다가 이 심에서 이겼다가 대법원에서 또 졌으니까 약간 이제 원고로서는 이제 굉장히 이게 롤러코스터를 탄 거죠. 그래서 이 사건을 좀 그 의미를 보면 어, 결국 그 온라인 서비스 제공자 오에스피, 그 포털 같은 데서는 그거를 그 삭제 침해 요구를 하려면 저작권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구체적으로 어, 인터넷 주소 같은 걸 명확히 알려주고 침해 삭제해 달라고 하면 사실 어지간한 그 포털이나 오에스피들은 다 인정, 그걸 해줍니다, 조치를. 근데 그게 아니고 약간 무성의하게 그런 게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삭제해 달라, 이 정도 갖고는 안 된다는 거죠. 실제로 이제 실무를 하다 보면 이게 이런 사건에서 그 되게 미묘한 거잖아요. 이걸 뭐 어느 정도까지 알려줘야 되는 건지, 그럼 누가 책임지는 건지, 그 부담을 누가 안을 건지 그 문제거든요. 근데 이 사건을 비롯해서 대법원 판례는 계속 쭉 사실 굉장히 구체적으로 그걸 알려주던지, 아니면 너무나 봐도 딱 명확하던지 그런 정도 아니면은 침해 이제 삭제 의무를 인정하지 않고, 그래서 방조 책임도 인정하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